6월 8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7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 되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7장 1절에 바울은 법을 아는 자들에게 말하고 있는데요.
이 법은 율법입니다. 그러니 이 본문은 율법을 잘 아는 유대교에서 개종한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쓴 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율법의 어떤 조항들, 특별히 음식법이나 절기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있었지요. 이 설명의 핵심은 로마서 6장 14절인데요. 믿는 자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재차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2절에서 3절에 결혼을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여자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가정을 잘 돌보지 않고 아내를 때리고 자녀를 학대합니다. 그렇다면 이 악한 남편에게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당시 결혼 문화를 반영한 예인데요. 당시 아내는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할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폭군 같은 남편에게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었는데요. 유일한 방법은 남편이 죽는 것입니다. 남편이 죽으면 아내는 자유를 얻고 다른 남자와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죽으면 그 관계가 깨지고 새로운 관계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요. 바울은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을 결혼 관계로 설명합니다. 모든 인간은 율법 아래 있었습니다. 율법 아래서 벗어나려면 율법이 죽어야 하는데 율법이 죽을 수 없지요. 그러면 다른 방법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율법 아래 사는 인간이 죽으면 되지요. 그러면 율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에서 벗어나기 위해 죽어야 하는데 어떻게 죽을 수 있나요? 그 대답이 7장 4절에 있습니다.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했다고 하지요. 이는 6장 4절에 있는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는 말씀과 같은 내용입니다. 율법에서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을 때 우리는 율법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지요. 바울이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5절에서 6절에 율법 아래의 죽음으로 율법에서 자유롭게 된 삶, 그리고 이전 삶, 이 두 가지를 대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5절은 육신에 있을 때의 삶입니다. 육신에 있을 때란 말은 율법에 대해서 죽지 않았을 때라는 의미이지요. 그때는 죄의 정욕이 우리 몸에 역사하여 우리로 하여금 사망을 이루는 열매를 맺게 하였다고 합니다. 바울의 설명은 이것입니다. 율법 아래 놓인 자는 여전히 죄의 지배 아래 놓여 있고 죄의 지배 아래 있는 몸은 사망의 열매를 이룬다고 합니다. 6절에는 이제는 이라고 말하지요. 이제는 어떻게 되었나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영은 성령을 뜻하지요. 즉 성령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삶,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믿는 자는 율법 아래 의문의 것, 즉 문자적인 낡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아니라 성령이 주시는 새 생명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 단락에서 우리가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 것은 율법에서 자유롭게 된 자의 삶은 성령을 따르는 삶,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율법 아래 갇혀서 율법 조항을 지키느라 애썼습니다. 하지만 죄 아래 놓여 있는 인간은 이 율법 조항을 다 지킬 수가 없지요. 하지만 이제는 율법 아래 놓여 있었던 육신이 죽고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 되었으니 성령을 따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성령을 따를 때 우리는 성령이 주시는 생명을 누리고 세상에 생명을 심는 존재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성령의 발을 맞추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5절에 보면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는 삶이라고 하지요. 이런 삶을 갈라디아서 5장 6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믿기 이전의 옛 자아, 옛 성품은 욕심을 이루는 삶이지만, 그리고 사망의 열매를 맺는 삶이지만, 이제는 성령을 따라 살아감으로 욕심을 이루지 아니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삶이 믿는 자의 삶인 것이지요. 그러니 오늘 하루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성령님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자 도대체 율법이 왜 주어진 것인가 또 묻는 사람들이 생기죠.
이 질문에 대해서 5장 12절에서 21절에 설명이 한번 이루어졌는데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7절에 율법 자체가 죄가 아니라고 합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는 역할을 하지요. 탐심하지 말라는 율법이 있으니 탐심이 죄인지 이 율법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율법은 마치 거울과 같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며 죄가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율법에 이런 순기능이 있는데 왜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하나요? 8절에서 11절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율법이 없으면 죄는 인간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하지요. 율법이 죄를 인식하고 깨닫게 하는 기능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율법에서 죄로 규정한 것 때문에 그 죄를 범하고 싶은 유혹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탐심하지 말라는 계명이 탐심하게 하지 말라는 금지적인 기능도 있지만 반대로 탐심을 자극하여 그 율법을 어기도록 하는 기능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도하던 의도하지 않던 율법이 가진 실제적인 기능이며 결과입니다. 이것을 잘 드러내는 표현이 8절인데요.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을 말미암아 탐심을 주었다란 말이지요. 그래서 율법이 없는 한 죄가 죽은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율법이 주어짐으로 죄를 짓게 만들기도 하고 죄를 깨닫게도 한다는 것이지요. 율법을 이렇게 설명할 때 이러한 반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죄를 짓게 만들었으니 결과적으로 선한 것이 죽음이 된 것 아닌가라는 말이죠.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이 9절에서 11절입니다. 9절에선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라고 시작합니다. 이는 바울의 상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이 주어지기 이전의 상황을 자신이 경험한 것처럼 설명하는 것이지요. 즉 율법이 존재하기 이전의 때를 가리키는데요. 이때도 죄가 있었고 죄로 인한 사망이 있었지만 율법이 없으므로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이 주어지자 그 전에 있었던 죄로 인하여 사망에 이르게 된 것이지요. 율법이 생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지만 결과적으로 사망으로 몰아넣고 말았다는 것이지요. 결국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도 죄가 있었지만 율법이 주어진 이후 죄가 죄인지 인식하게 되었고 그 죄는 율법을 등에 업고 그 죄가 더욱 활개치게 만들었고 율법 아래 놓인 인간을 사망으로 몰아넣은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그러니 율법이 문제가 아니라 그 전부터 존재하던 죄가 문제인 것이지요. 12절에서 13절이 그것을 다시 설명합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선하다고 하지요. 이는 7절에서 11절의 설명을 다시 요약한 것이지요. 13절은 결국 율법이 사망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죄를 정확하게 드러내며 그 죄가 선언한 것으로 말미암아 사망을 초래한 것이라고 하지요. 선한 것으로 사망을 초래했다라는 말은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가 죄로서 분명하게 드러났다라는 말이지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다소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 때문에 죄를 짓거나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란 것이죠. 율법, 즉 계명은 죄를 인식하게 하며 죄는 율법을 매개로 더욱 죄를 짓게 한다란 것입니다. 문제는 죄입니다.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모두 죄가 존재하며 이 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게 하며 결국 사망 아래 놓이게 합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죄를 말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죄를 자주 말하면 정죄받는 것 같고 죄로 인해 위축되는 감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죄의 결과를 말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복음은 정확하게 죄를 다룹니다. 죄의 근원, 죄의 영향력, 죄의 결과를 다루며 죄 아래 놓여 있는 인간의 비참과 참혹을 다룹니다. 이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않고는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없고 진정한 회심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사망에 이르는 죄 아래 놓여 있는 나를 죽이시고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죄를 멀리하고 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